자, 시노펙스 제가 아마 이때쯤에 영상 올렸을 거예요. 이게 왜 급등했는가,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되냐 마냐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뭐 공시도 나오고 뭐 했겠지만은 지금 그때 이 혈액투석기 관련이었죠. 요게 인증을 획득했어요. 자, 인증까진 좋아요. 분명히 호재입니다. 이게 혈액투석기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이 시노펙스 때문에 국산화가 됐어요. 이거 다 수입 물품이거든요. 국산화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싸게 기업이 조달이 가능하고 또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이제 매출이 올라갈 거니까. 그런데 문제는 인증만 획득했지 뭐죠? 아직은 이거를 사갈 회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다시 횡보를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횡보하고 있죠. 그리고 올라갔을 때 RSI가 과매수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전 과매수랑 똑같은 차트 형태를 그리려면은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할 거다. 한동안 RSI 거의 다 풀렸어요. 지금 일단 풀리긴 풀렸는데, 자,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지금 금투 애들 단타 정말 잘 치고 있어요. 보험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볼 게 보험 애들이 들어왔다고? 보험은요 거의 뭐 장기 투자 수준의 그런 스윙 성격을 가진 기관이거든요. 얘들이 물량을 계속 홀딩하고 있다는 거는 분명히 조만간 어디 회사랑 체결한다 이런 게 나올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진짜 보험 애들이 함부로 이렇게 이런 지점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거만 봐도 수급이 증명해줘요. 아, 조금 있으면 한 번 더 뭔가 터지겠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세 가지만 기억하시라고요. 재, 수, 지, 재수지. 재수라고요. 재수. 재수라고요. 자, 제가 뭐예요? 재료. 수급 뭐예요? 수가, 수급. 수급이죠. 지가 뭐예요? 지지선. 그죠? 재수지. 재수라. 재료 말씀드렸어요. 딱 세 가지 파악하는데 5분밖에 안 걸려요. 네이버 치면 다 나오잖아요. 어떤 재료인가. 자, 수급. 아까 제가 보았듯이 어떤 기관들이 어떤 형태로 거래를 하고 있는 것만 확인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이제 이런 기관들이 들어와 있는 거는 절대 세력들이 일반 장난질하는 애들이 절대 못 들어와요. 진짜. 못 들어오기 때문에 좀 그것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다음 지지선 같은 경우는 결국 이거예요. 올라가다가 4,100원 선에서 거의 뭐 슈팅이 나왔죠. 그러면은 다시 4,100원 안으로 회귀를 하게 되면은 박스권 그대로 다시 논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근데 이런 성격의 이 정도 상승세랑 요 정도 상승세랑 보면은 앞으로 6,000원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를 봤을 때 4,100원도 100원이지만은 이게 지금 들어가실 분이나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분명히 누군가 샀기 때문에 누가 벌었겠죠. 이렇게 차트도 내려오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추가 매수가 필요해요. 너무 큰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리스크가 좀 심한 그런 종목이다. 그럴 때 우리가 리스크를 줄이려면은 B플랜을 준비해야겠죠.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B플랜을 하기 위해서 항상 요럴 때는 많은 물량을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많은 물량 들어가면 안 돼요. 나눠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지지선, 아까 말씀드린 지지선 요것만 확인하고 이 딱 손절 라인만 딱 겪으면은 딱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종목도 아니고 또 쉽다는 그런 구간이 아니에요. 어려운 종목은 아니지만은 구간으로 볼 때는 현재 구간이 좀 어려운 구간은 맞아요. 어려운 종목은 아니지만은 구간이 어렵다 현재. 요게 끝나고 들어가셔도 되는데 결국 우리는 수익을 벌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 막 선택을 하는 건데 요런 거 말고도 많은데 굳이 시노펙스를 하시겠다고 하면은 아까 제가 말한 가격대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만간 어떤 회사에서 이제 계약을 체결하겠다 등등 뭐가 나올 거죠. 그래서 또 이제 뭐 공장 증설도 할 거고 등등. 오히려 이럴 때 유상증자가 나온다고 하면은 때는 호재인 유상증자예요. 그것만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로 또 중요한 도움되는 말을 한 개 좀 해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살까 말까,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혹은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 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 안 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제가 이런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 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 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2배, 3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나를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폐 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이걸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시니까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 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이렇게 매수 신호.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제가 그런 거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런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여기 제자라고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보시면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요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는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